집 못 판 이주택자는 임대사업자 등록하면 유리할 수 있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김대경 세무사님의 절세노트, 저도 네이버 프리미엄 컨텐츠에서 절세노트를 매주 일 회 발행하시는, 발행하는데 우리 김대경 세무사님도 <laughs> 같은 이름으로 한경에서 발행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경제 기사고요. 사월 십육일, 야, 이게 굉장히 따끈따끈한 기사입니다. 오늘 오후 한 시에 수정을 했네요. 그러니까 지금 라이브를 지금 사월 십칠일 월요일날 하고 있는데 정말 그 따끈따끈한 그런 기사를 제가 좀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 아시죠? 김재경 세무사님. 하나은행 자산관리 컨설팅 센터에서 근무하고 계시고 이렇게 사진이 있습니다. 저희 채널에도 자주 나오셨죠? 기존 영상이 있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김재경 세무사님의 절세노트는 굉장히 그 임팩트 있게 짧게 딱 핵심만 있는데 안에 있는 내용이 정말 중요하고 어, 일부는 좀 어려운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들으셔야 되는데 일단 어떤 케이스인지 한번 볼게요. 자, 정부가 주택시장 침체를 감안해서 일시적 주택 비과세 처분기한을 삼 년으로 완화해서 시행하고 있는데 이거는 올해 이월 이십팔일 날 시행령이 다 개정이 됐죠. 그래서 취득세, 종부세, 양도세, 일시적 주택 전부 다 삼 년으로 늘어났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중에서 양도세, 양도세. 그래서 종전주택을 처분기한에 팔아야 되는데 못 팔면 종전주택 비과세 혜택을 못 받죠. 그래서 지금 매수자가 없잖아요. 거래도 잘 안 되고 이때 써먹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를 활용하는 게 있는데 이게 소득세법 시행령 백오십오 조 이십 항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세무사님하고 상담할 때는 어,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 뭐 주택임대사업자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 아니면 뭐 제가 조금 어렵더라도 백오십오 조 이십 항 이렇게 좀 말씀을 하시면은 그 세무사님들이 딱 정확히 알아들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게 어려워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건 사고가 좀 많이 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자, 한번 볼까요? 조정지역과 무관하게 이 년 이상 거주한 뒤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주택을 거주주택이라고 하고, 만약에 그 거주주택을 십구 년 이월 십일 이후에 취득했다면 그 전에 동일한 특례를 적용받은 적이 없어야 된다. 왜냐하면 이게 너무 좋아하고 좋으면 좋아가지고 평생 일 회로 줄여버렸거든요. 마치 뭐랑 비슷하냐면은 그냥 우스갯소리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치킨을 먹고 있는데 닭 날개가 너무 맛있다. 그러니까 뭐 어르신들이 나, 날개 먹지 마라. 날개 먹으면 바람 핀다. 근데 이제 어떤 과학적인 <laughs> 그런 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끼리 하는 말이 뭡니까? 아, 이거 맛있으니까 본인들만 드시려고 그런 거 아니냐. 마, 마, 약간 비슷한 겁니다. 이게 굉장히 좋은 혜택이거든요. 그래서 본인들만 혜택을 받으려고 어, 평생 일로 줄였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그만큼 좋은 거예요. 자, 그리고 거주주택에 대해서는 무조건 거주를 하셔야 되고요. 거주주택의 다른 주택에 대해서는 사업자 등록하고, 이때 사업자 등록은 시군구청하고 세무서, 어, 그리고 기준치가 육억 이해야 되고, 임대료, 임대기간 임대료 인상률 오 퍼센트 이내로 해야 되고, 지금은 십 년이고 이렇게 있는데, 너무 길죠? <laughs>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글로 보니까 잘 와닿지가 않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좀 제 책에 있는 거를 간단히 보여드릴 건데, 어, 해당 내용은 제 책에 이제 셋째 마당에 있어요. 셋째 마당에 보면은 이제 양도세 맞춤 절세 플랜이라고 있는데, 셋째 마당에, 어, 삼 주택 비과세가 가능하다고 여기 파트 보면은 임대사업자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가 백칠십팔 페이지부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백칠십팔 페이지 제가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있습니다. 백칠십팔 페이지. 백칠십팔 페이지 관련해 가지고 여기가 이제 큐 앤 에이, 어, 관련된 유권 해석인데, 그 앞에 이제, 어, 제가 좀 설명돼 있는 걸 이렇게 제가 해놨거든요. 요겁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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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좀 전에 나왔던 그 내용이 이 그림으로 다 할 수 있어요. 자, 무슨 말이냐면 거주하고 있는 주택이 있는데 이 주택에서는 전세대운이 이 년 이상 거주해야 됩니다. 비조정이라도 거주해야 돼요. 이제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한 절반 정도가 멘붕이 걸립니다. 비조정인데 왜 거주를 하냐? 어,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조정 이꼴 거주, 거주 이꼴 조정 이렇게만 머릿속에 있거든요. 그렇지 않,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 나머지 주택을 전부 다 임대주택 등록해야 되는데 이때 임대주택 등록은 구청하고 세무서 양쪽 다 등록하셔야 되고요. 의무 임대기간이 현재는 십 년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십일 이전은 오 년, 그리고 칠월 십일일부터 팔월 십칠일까지는 팔 년인데 지금은 십 년이다. 그리고 등록 당시 기준시가가 육억이야. 수도권 밖에는 삼억이야. 그리고 의무 임대기간 십 년 동안 오 퍼센트 이내만 임대료를 인상을 해야 된다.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잘 보세요. 주택임대사업자가 거주하고 있는 주택을 양도할 때 요건을 갖춰 등록한 임대주택에 대해서는 주택수를 빼버려요. 그래서 남아있는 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가 되는 거죠. 하나가 되기 때문에 얘가 비과세가 가능하다. 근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어떻게 이해하고 있죠? 아, 임대주택으로 등록하면 주택수 뺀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게 아니에요. 임대주택으로 등록했을 때 요건을 다 갖춰야 되고 무조건 거주하고 있는 주택을 팔아야 돼요. 거주하고 있는 주택. 만약에 거주하고 있는 게 아니라 또 임대주택을 팔았다. 아니면은 내가 잠깐 살았지만 이 년 거주 안 했다. 그러면은 주택수 안 빠집니다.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 특히 우리 중개소장님들 계시죠? 진짜 조심해야 돼요. 이거 말 잘못해가지고 칠억 날린 사람 있다고 했잖아요. 제가. 십억 중에서. 진짜 피눈물 납니다. 피눈물 나. 자, 몇 개 좀 더 볼까요? 자, 장기 임대주택의 경우 세법상 요건을 갖춰 등록한 임대주택을 장기 임대주택이라고 해요. 물론 민간 단기라 하더라도 그거는 민특법에서 말하는 거고 세법에서 말하는 건 장기 임대주택입니다. 어쨌든 장기 임대주택의 경우 의무 임대기간을 충족하고 거주주택을 팔면 주택수가 빠져버리기 때문에 비과세가 가능한데 임대기간을 채우기 전에 거주주택을 팔아도 일단 비과세 혜택을 줘요. 이래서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일단 비과세 혜택을 주고 나중에 사후관리가 들어갑니다. 즉 이후에 임대기간을 채워야 돼요. 만약에 임대기간 못 채운다면 이 개월 내 양도세 신고 납부해야 되는데 굉장히 말을 부드럽게 쓰셨죠. 이게 무슨 말이에요? 비과세 깨져버린다는 거예요.
비과세 깨져버렸어요. <laughs> 조심해야 돼요. 그리고 육 개월 이상 공실이 발생한 경우에도 임대기간을 채우지 못한 것으로 간주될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장기간에 공실이 되는 경우에는 좀 조심하셔야 되고, 여러분들이 이에 대해서는 좀 이슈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공실을 삼 개월 이내로 저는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불가피한 경우에 대해서 임대기간 산정 시 예외를 적용하긴 하는데, 재개발, 재건축, 리모델링 등 합당한 사유가 있으면 인가일 또는 허가일 전 육 개월부터 준공일 후 육 개월까지 기간은 공시에서 제외하긴 하고, 토지 등 보상에 관한 법률에 따라서 수용될 때도 계속 임대한 것으로 보지만 이거는 정말 예외적인 거에 대해서 대략적인 걸로 써놓은 거기 때문에 혹시 이런 비슷한 게 있다 그러면은 꼭 상담을 받아보시고 내가 비과세 판, 되는지 안 되는지 판단한 다음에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민간임대주택법에 따라서 자진말소하거나 자진말소로 기간 못 채운 경우에는 말소일의 임대기간 요건을 갖춘 것으로 인정하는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뭡니까? 내 맘대로 자진말소, 자진말소, 자진말소 혹은 자동말소가 되는 게 아니에요. 민간 단기 사 년짜리 같은 경우에는 모든 유형이 자진 또는 자동말소가 되는 것이고, 그리고 팔 년짜리 있죠. 장기 임대주택, 아니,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 과거 우리가 준공공이라고 불렀던 거, 그거는 임대기간, 아파트만 됩니다. 아파트만. 어, 아파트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팔 년짜리로 등록을 했는데 빌라예요. 이거 자진말소 있, 있어 없어요? 못해요. 못해요. 근데 막 여러분들이 오피스텔이고 뭐 빌라인데 자진말소 된다 이렇게 잘못 알고 계셔가지고 절반 임대했으니까, 여기 나오죠? 절반 임대했으니까 내가 말소해가지고 뭐 그때부터 오 년 안에 팔아서 비과세 받겠다 이렇게 착각하시는 거죠. 절대 그렇지 않다. 지금 짧은 글이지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많이 있었고, 여러분들 어, 처음 들으신 분들은 도대체 무슨 말인지 아마 모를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 기회가 되시면 책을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어, 그러면 이제 우리 김대경 세무사님이 말한, 아, 종전주택을 그럼 삼 년 안에 못 팔았을 때 어떻게 비과세가 되냐, 그 케이스가 지금 여기 기사에는 딱히 없잖아요. 야, 근데 제 책엔 또 있다는 거 아닙니까? 김대경 세무사님 죄송합니다. <laughs> 제 책에 어디 있냐면은, 어, 여기 나와요. 요, 요, 요게 다 지금 설명이, 설명이 지금 다 해당 내용에 대한 등록 요건이에요. 그만큼 되게 조심해야 돼요. 여기서 하나라도 어기면은 땡이다. 자, 제가 기사에 나온 게 이겁니다. 뭐냐면 요겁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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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일시적 이 주택 그리고 임대사업자 거주주택 비과세 중첩 적용. 그러니까 두 가지가 결합되는 케이스인데 이거예요. 자, 일 번 주택을 이십이 년 오월 비조정, 이 번 주택을 이십삼 년 이월 비조정. 지금 김대경 세무사님의 절세노트 나온 거랑 똑같이 나온 건 아닌데, 지금 이 경우에 비슷한 거거든요. 자, 일 번 주택 이십이 년 오월이고 이 번 주택 이십삼 년 이월이기 때문에 일 년 이내잖아요. 그러면 일 년 후에 취득을 해야 되는데 일 년 이내 취득이기 때문에 이거는 비과세가 안 돼요. 일시적 주택 비과세가. 맞죠? 그런데 비과세를 받으려면 예를 들어서 내가 일 번 주택을 비과세를 받으려면은 이 번을 팔고 세금 내고 그리고 일 번 주택에 대해서 이 년 이상 보유해가지고 비과세를 받아야 되는데 둘 다 보유하면서 비과세 받을 수 있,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죠. 그럼 내가 일 번 주택을 비과세를 받고 싶다. 그러면 일 번 주택을 비과세 받을 때 이 번을 주택수 빼버려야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주택임대사업자가 주택임대사업자가 돼야 되니까 이 번을 등록을 해야 돼요. 지자체하고 세무서. 그리고 어떻게 해야 돼요? 거주하고 있는 주택을 매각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일 번 주택은 비록 비조정이지만 무조건 거주해야 돼요. 여기서 이제 많이 헷갈려요, 여러분들이. 왜 비조정인데 내가 거주를 해야 되냐? 거주해야 돼요, 이거. 무조건, 무조건. 그래서 이름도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 자, 그리고 이 번 주택은 그냥 등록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요건이 있다 그랬죠. 오 퍼센트, 뭐 팔 년, 십 년, 그리고 임대 개시 당시 기준시가 육억이야, 삼억이야. 그 모든 것들을 다 갖춰서 등록했을 때 거주하고 있는 주택 일 번을 팔면 얘가 이 번이 빠져버려요. 그래서 얘가 비과세가 가능하다. 단 이 년은 꼭 채운 다음에, 거주한 다음에, 그래서 이십사 년 오월 달에 파셔야 되고요. 이 번에 대해서는 지금 등록하면 십 년이잖아요. 십 년 의무임대 다 안 하더라도 일 번이 주택수 빠져가지고 일 번을 비과세 받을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이 번은 어떻게 해야 돼요? 남은 팔 년 동안, 남은 기간 동안 의무 임대 기간 다 지켜야 되고 중간에 한 번이라도 오 퍼센트 만약에 올렸다 그러면은 주택수 다시 카운트 돼가지고 일 번 비과세가 날아가 버려요. 당연히 그동안 가산세까지 붙어버리겠죠. 그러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겠죠. 일 번을 비과세를 받아야 돼. 근데 이 번이 안 팔려. 아니면 이 번을 계속 보유하고 싶어. 그럼 일단 등록을 해요. 요건 갖춰서. 그래서 일 번 비과세를 받아. 그리고 나서는 이 번에 대해서 오 퍼센트만 올리고 이제 평화롭게 삽니다. 근데 사람이 지금 등록하면 이 번을 십 년 임대해야 되잖아요. 깜빡할 수 있어요. <laughs> 한 팔 년 갔다가. 팔 년 정도 됐다가 깜빡했다. 그리고 오 퍼센트 올려버렸다. 어떻게 돼요? 일 번 비과세 날라가요, 그때. 그럼 생각해보세요. 팔 년 전 일을 기억할 수 있을까? 거의 기억 못할걸요? 이게 순간 본인이 착각할 수 있다고요. 그러면서 어떻게 되는 거죠? 비과세가 단순히 날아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동안 안 낸 세금에 대해서 가산세가 붙겠죠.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요런 사례들도 제가 책에다 넣어놨기 때문에, 어, 필요하신 분들은 잘 보시고, 어, 이미 갖고 계신 분들 활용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어, 다른 분도 말씀하셨는데, 어, 불성실 가산세 너무나 무섭다. 왜냐하면, 어, 우리가 아예 신고를 안 해버리잖아요. 비과세인 줄 알고. 근데 비과세가 깨지잖아요. 그럼 무신고 가산세가 보통 이십 퍼센트가 붙어요. 어, 그리고 이제 과소신고 가산세 아니면 납부지연 이런 것들 돼버리잖아요. 기본적으로 십 퍼센트가 붙고요. 특히 이제, 어, 불성실 가산세, 내가 이제 좀 늦게 낸 거라든지 뭐 금액이 적다든지 그러면은요, 일 년에 대략 구 점 몇 퍼센트가 붙습니다. 만분의 이 점 오인가? 하루에? 어, 그러면 이제 이게 한 삼 년, 사 년 되잖아요. 한 사 년 정도 넘으면 본세가 일억이다. 근데 그 정도 한 사 년, 오 년 묵히면은 가산세가 일억이 넘어버려요. 본세보다 넘어버려요. 뭐 약간 좀 제가 그 오류는 있을 수 있, 있습니다. 지금 다 기억은 못하고 있어서. 어쨌든 가산세가 그만큼 무섭다는 거예요. 어, 진짜 조심해야 된다. 어, 그래서 지금, 어, 김대경 세무사님께서는 내가 일 번 주택이 있고 이 번 주택이 있는데 일 번 주택이 안 팔린다. 그러면 이 번을 등록을 해가지고, 어, 차라리 이때 기한이 좀 넘기더라도 일 번을 팔면 어떻겠느냐 라고 하는 건데, 저는 차라리 이 방법이 낫지 않을까요? 저라면 차라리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자, 이게 A주택이 있어요. 그리고 B가 있어요. 그래서 B를 취득하고 나서 지금 이제 삼 년 내에 A를 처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응. 그래야 되는데 지금 이게 잘 안 되고 있다는 거잖아요. 지금 어려, 어려운 거잖아요. 그러면은 차라리 A를 팔 때 주택수를 빼야 되니까 이 B를 세법에서 말하는 장기 임대주택 요건을 갖춰서 등록을 좀 하라는 건데, 지금 등록하면 이게 십 년을 가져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분기 때 뭔가 세제 개편안이 또 나온다면서요. 저는 솔직히 약간 부정적인데, 그러니까 그거 보고 등록하셔도 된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등록하시는 거는 좀 그렇고, 차라리 A를 꼭 비과세를 받고 싶다 그러면 조금 아쉽더라도 저라면 그냥 B를 그냥 매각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라면은 차라리 B를 그냥 매각한다. 아니면은 B를 세대 외 구성원에게 증여한다. 그리고 정말 이거는 드문 케이스인데, A를 정말 내가 비과세를 받아야 되는데 도저히 매각도 안 되고 증여도 할 사람도 없고 그렇잖아요. 그러면은 차라리 B를 법인에 매각하는 것도 있고요. 근데 이것도 약간 좀 리스크가 있어요. 왜냐하면 법인 같은 경우에 취득세가 십이 퍼센트 나오잖아요. 아니면은 정말 이것도 좀 그렇긴 한데 교환? 근데 교환은 의미가 없죠. 왜냐하면 이제 종전주택을 교환하는 게 그나마 방법이니까. 음, 그래서 조금 그래요. 그래서 이거, 이거, 요건데 약간 이거는 좀 그렇긴 하다. 법인하면 취득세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좀 저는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도 이 B를 등록하면 십 년이나 가져가야 되는 게 이게 너무 길어요. 음, 그래서 한치 앞을 우리가 지금 내다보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어, 너무 이게 좀 그렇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오늘 좀 약간 이거 어려운 내용이었죠. 어, 그래서 이제 우리 책에도 좀 이렇게 잘 나와 있으니까 여기에 대한 내용도 같이 좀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복습을 하시면 훨씬 더 입체적으로 와닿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계속해서 새로운 내용 편하게 받아보시려면 알림 설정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